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지금 원래는 그냥 글로 해드리려고 했는데 글로는 좀 설명이 복잡할 것 같아서 지금 이 대각선 부분에 connect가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엣지 부분을 Shift 누르고 move를 하면 면이 생긴다고 했는데 면이 왜 안 생기나요? 하셨습니다. 당연히 안 생깁니다. 엣지에 Shift를 누른 거는 생길 수가 없습니다. 녹화를 한번 했었다가 소음이 너무 들어가가지고 다시 녹화하고 있는 거예요. 자, editable poly 상태에서 처음은 connect가 됩니다. 당연히 여기 컨트롤 vertex하고 컨트롤 vertex, 왜? vertex하고 vertex 사이에 아무것도 없죠? 컨트롤 shift 알파벳으로 E 눌러도 connect가 됩니다. 근데 처음은 되는데 얘하고 얘는 connect가 되지 않습니다. 자, 컨트롤 shift E 눌러볼게요. 안 되죠? 이유는 이 segment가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당연히 다른 모든 3D tool이 segment가 이렇게 가로막고 있으면 여기에 vertex가 없는데 이 connect라는 건 vertex와 vertex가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vertex가 없는데 어떻게 connect가 됩니까? connect 될 개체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는 컷을 해주셔야 됩니다. 컷으로 snap을 vertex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vertex 걸고요. 3 snap으로 컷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생겼고요. 그러면 여기에는 vertex가 있으니까 이제 나중에 뭐 이쪽 엣지를 지우더라도 얘하고 얘하고는 connect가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 엣지를 예를 들어서 자, Shift backspace로 그냥 이거 delete 키로 지우면 면이 다 날라갑니다. 네, 컨트롤 백스페이스 키로 지우면 네, 엣지만 지워져요. 혹은 여기 리무브라고 있습니다. 리무브라 명령으로 해보세요. 전 단축키로 쓰기 때문에 여기 어디 리무브가 있습니다. 찾으시면 여기 있죠? 리무브 날라가죠. 근데 날라가도 여기는 vertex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얘하고 얘하고는 당연히 connect가 되는 거죠. 컨트롤 shift E 하면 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hift move, edge를 선택해서 shift move 하면 된다는데 엣지를 선택해서 shift move 된다는 책이 있으면 그 책은 버리십시오. 그건 거짓말이고요. shift move가 되지가 않습니다. 엣지는 엣지가 아니고 border가 shift move를 하면 면이 생깁니다. border는 말 그대로 열린 edge를 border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지우게 되면 border가 여기 열린 edge가 border죠. 그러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move를 해도 생기고 뭐 move만 한다고 생기는 게 아니고요. rotate를 해도 면은 생깁니다. 똑같이요. 이거 rotate를 해도 shift를 누르고 면이 이렇게 똑같이 생깁니다. rotate가 된 상태로요. 빼보면 된 상태로 있죠. 그 다음 스케일도 됩니다. shift만 되는 게 아니에요. 스케일도 이렇게 면이 생겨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hift 이 border만 되는 겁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오시면 카페 주소 있죠? 카페 오시면 동영상 제가 만든 강좌가 많으니까 오셔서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